안녕하세요. 섬장 오용환입니다. 오늘은 제가 돝섬의 산책길 중에서 정말 조용하고 아름다운 대나무 숲속 산책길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보통 돝섬에 오시는 분들은 파도소리 둘레길과 숲속 산책길을 가시는데요. 관광 안내소 바로 뒤쪽에 있는 대나무 숲속 길을 통해서 정상 가는 길은 그렇게 많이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이곳은 호랑이와 사자가 있었던 그런 우리 뒤에 조성된 대나무 숲길인데요. 이곳에 오면 여름에도 시원한 그런 느낌? 그러면서 새소리, 바람소리가 항상 들리는 아름다운 산책길입니다. 여러분, 돝섬의 이 아름다운 길 한번 걸어보고 싶지 않으세요? 돝섬은 여러분들이 항상 행복할 수 있도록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을 기다립니다. 돝섬에 오셔서 행복한 마음 듬뿍 담아가세요. 돝섬에 오셔서 행복한 마음 듬뿍 담아가세요. 사랑합니다.